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숙취 해소 음료인 여명 팔공팔을 발명하신 회장님께서는 소위 발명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저는 원래 그 호기심이 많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아, 불편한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내가 해결을 하고 또 그 해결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이게 저는 이제 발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제가 많은 사람들이 이 건강에 대해서 건강을 잃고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아, 히포크라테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질병은 누구도 고칠 수가 없다. 의사도 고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유명한 허준의 동의보감을 비롯해서 본초강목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독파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사는 세상을 만들어 볼까. 그래서 아르키메데스가 이야기한 유레카를 외치듯이 우리도 한번 야 이렇게 한번 아 하고 천사를 보낼 수 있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 이게 약이 아닌 식품으로 인류에게 건강과 행복을 줄 수 있다는 이런 신념을 가지고 이걸 발명을 밤을 새가면서 시작해서 온갖 발명들을 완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각국에서 확산 방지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호흡기 건강에 좋은 차를 또 발명하셨다고 그러는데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아, 호흡기 질환에 대한 그 차를 발명한 것은 제가 아, 이천십오 년에 폐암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폐암 수술을 하고 나서 호흡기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돼가지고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이런 그 차를 만들 수 있을까 해서 그 조성물을 연구하다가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세계 처음으로 호흡기 질환 예방 및 개선에 대한 그 차를 만들어냈지요. 모든 사람들이 면역력이 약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약자들만 약해지는 걸로 잘못 알려지고 있습니다. 호흡기를 통해서 전염되는 모든 질병이 이 하나뿐이 아니고 코로나뿐이 아니고 많은 질병들이 호흡기를 통해서 전파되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코비드 십구 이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치료약이라고는 말라리아 치료제나 아지트로마이신 이런 정도를 쓰고 있고, 또 타이레놀 갖고 겨우 해열을 시키는 이러한 그, 어, 방법뿐이 없고 백신이나 치료제가 개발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오 년 전서부터 이 코로나 코비드 십구에 대한, 음, 바이러스에 대해서 연구를 수많은 사람들이 했습니다만은 그거에 대한 백신이나 치료제를 만드는데 다 실패를 했어요. 그때 우리는 이런 것이 오면 어떻게 하면 획기적으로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천연 물질을 발명해야 되겠다고 해서 제가 연구를 해가지고 호흡기 건강에 아주 효과적이고 이런 천연차를 발명해서 지금 우한에 앓고 있는 많은 분들한테도 그 처방을 줘서 중국에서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호흡기 바이러스 활동에 좋은 이 환절기에 그 우리가 반드시 면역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 건강에 좋은 식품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아, 본 발명은 특히 코비드 십구와 같은 전염력이 강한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신종플루, 계절독감, A형 독감, B형 독감 등 수없이 많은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세포가 증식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황사, 매연, 흡연 이런 것들을 호흡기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이런 것들을 세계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연구를 해서 이번에 이렇게 다미나 구공구에다가 아, 많은 제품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무료로 기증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 금방 말씀하셨던 것처럼 눈앞의 이익이 아니라 전 국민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번에 발명한 차를 또 무료로 제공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이런 마음을 내셨는지 또 어떻게 또 제공하실 계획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지금은 다 국민이 어렵습니다. 이런데 돈을 벌겠다고 정말 지금 그 마스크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독점 뭐, 어, 공급하고 이런 걸 보고 참, 야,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그 천연 원료를 갖고 만드는 이 제품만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좀 많이 나눠줘서 우리나라에서 코비드 십구에 대한 걱정을 없애고 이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다 안전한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다 나눠주고 싶지만 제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서 어느 정도 군인과 교육자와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지금 공급을 하고 있지요.
예, 회장님께서는 개인과 법인, 그리고 고액 기부자 모임에 동시에 또 가입을 하셨고 그리고 화상치료제를 발명해서 저개발 국가에 무료로 제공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적극적으로 보시행을 실천하신 이유가 궁금한데요.
아, 항상 부처님이 말씀하신 무수장 보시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갖고 기업의 이윤을 사회에 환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의무 중 가장 큰 것은 기업 이윤을 사회에 어떻게 환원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고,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서 가장 기본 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소년 발명가 지원부터 장학금 지원, 스포츠 문화 지원, 군부대 지원, 독거노인들을 지원하고 결식아동들을 도와주고 그렇게 나눔 봉사를 통한 사회환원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것은 이것이 부처님의 뜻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많이 도와주고 있죠. 남을 이롭게 하며 사회에 봉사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을 그 보시에다가 붙여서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것은 온정이 아니라 이거는 어떤 그 모양새 나쁜 것으로 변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기업의 이윤을 사회화하는 것이, 이것이 그래미의 경영 가치이고 이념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살 수 있는 방법, 함께 행복하고 함께 웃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기업인으로서 또 발명인으로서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돈과 명예, 권력, 명성은 성공의 척도는 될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성공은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이웃과 힘들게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면서 아름다운 나눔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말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읍피주자 천강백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는 것을 덜어서 모자라는 곳을 채워주는 것, 이것이 평화고 이것이 사회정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금전적 기부가 아니더라도 남보다 조금 더 갖고 있는, 각자가 갖고 있는 재능 또는 노력으로 조금만 더 모자라는 곳을 위해서 채워준다면 지금보다 따뜻한 사회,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꼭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금방 보시행을 말씀하셨는데 이번에는 좀 불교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조계종 중앙신도회 수석 부회장을 역임하셨고 또 사찰의 신도회장을 역임하시는 등 신심 깊은 불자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불교와 인연을 맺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한데요.
어려서부터 부모님 따라서 절을 많이 다녔지요. 또 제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해인사 주지로 있던 세민 스님과 인연이 돼서 거기서 불교의 가르침에 대한 것을 알게 되었고, 또 벽담 스님과 함께 많은 그, 그 불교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아, 사람들이 갖고 있는 많은 욕심을 버려라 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도 어, 어, 많은 그 절의 불사를 좀 하고 있고, 또 어려운 절에는 제가 시주도 많이 해서 어, 절들을 좀 복원하는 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 부처님 말씀이나 조사 스님 가르침 같은 것들 그 가슴 속에 좀 간직하고 계시다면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생각은 그런 생각을 하지요. 개울물이 산 아래로 내려가는 것은 무슨 뜻이 있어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저 위에 구름이 마을의 두려움은 별다른 생각 없이 무상함이라. 세상 살아가는 일이 구름과 물 같다면 무색가루에 나무가, 나무꽃이 핀다고 해서 온 누리에 봄이 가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하지요. 요새 아, 춘내 불사춘이라고 봄은 왔는데 봄 같지 않은 봄이 왔다고 합니다. 이런 그 우리 모든 그 어려운 시기에 에, 모든 사람들이 사회적 봉사를 하면서 불우한 사람과 이웃에게 온정과 은혜를 베풀면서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그래미 주식회사 여명 팔공팔의 경영 가치이고 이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코로나십구로 전 국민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을 위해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코로나 코비드 십구로 몸살을 앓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것은 별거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작은 바이러스 하나에 우리가 이렇게 흔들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세계에는 많은 질병이 있었습니다. 흑사병도 있었고 또 스페인 독감도 있었고 많은 그 질병들을 이겨내면서 지구는 발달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불자 여러분, 호흡기에 건강에 좋은 차 다미나 구공구가 여러분들을 반드시 지켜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꼭 이 다미나 구공구를 제가 무료로 공급해 줄 수 있는 한까지 계속해서 많은 불자님들에게 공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많은 불자님들이 공급을 받으시고 음료하고 계신데 이 음료로 반드시 코로나 십구, 코비드 십구를 반드시 이겨서 웃음을 잃은 이 모든 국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행복을 찾아서 다시 웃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우리 불자님들 모두가 같이 힘을 내서 춘래불사춘, 봄은 왔지만 봄 같지 않은 이 봄을 웃음으로 보내고 따뜻한 여름을 맞이합시다.
예, 금방 회장님 말씀처럼 전 국민들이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 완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